명상 수행에서 나아갈 수 있는 방향은 크게 두 가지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는 무의식 속에 쌓여있는 업을 풀면서 고통으로부터 자유로운 쪽으로 나가는 방향하고, 또 업이 계속 쌓여가면서 점점 더 고통과 혼란 속으로 얽매여 들어가는 방향입니다. 이 둘이 처음에는 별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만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하늘과 땅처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차이가 커집니다. 명상이 업을 풀어서 자유로운 쪽으로 나가는 수행임을 이해하고 어떻게 해야지 그게 가능한지 그 얘기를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업이 쌓이는 방향으로 나가는 쪽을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유쾌하거나 불쾌한 신체 감각이나 감정적 경험을 할 때 그걸 있는 그대로 평정하게 알아차리지 못하고, 유쾌한 경험은 갈망해서 좋아하고 탐닉하고, 유쾌한 경험은 혐오하고 거부하는 쪽으로 반응하면서 업이 차곡차곡 쌓입니다. 예를 들어서 반려동물들 많이들 좋아해서 이렇게 살면서 그때는 참 좋아하고 그러지만은 그렇게 살다가 그 동물들이 떠났을 때 굉장한 상실감과 우울감을 겪는다고 그렇습니다. 이런 것은 유쾌한 경험을 할 때 계속 갈망과 애착으로 살기 때문에 업이 쌓인 겁니다. 반대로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나 대상을 계속적으로 미워하면서 싫어하면서 살면 그 사람이나 대상과의 관계가 점점 더 증오나 적개심 등등으로 발전하면서 의식 속에 계속 업이 쌓이게 돼 더 심각한 경우로 발전하는 경우도 주변에서 많이 볼 겁니다. 이러한 삶은 업이 쌓이는 쪽으로 나아가게 돼서 고통과 혼란스러움 속으로 빠져들어가게 됩니다. 업이 풀리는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간단히 말해서 좋아하거나 싫어하는 마음 속으로 빠지지 말고 모든 것들이 다 변하는 현상이라고 이해하면서 평정한 마음으로 관찰하는 수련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할 때 무의식 속에 쌓여있던 업이 의식 표면으로 떠오르면서 그 순간에도 평정심을 유지한다면 무의식 속에 쌓여있던 업들이 차츰차츰 풀려가면서 자유로워질 겁니다. 자, 오늘 과제는 오늘 하루 동안 살면서 내가 업이 쌓이는 쪽으로 살았는지 아니면 업이 풀리는 쪽으로 살았는지 그걸 점검해 보시고 그 경험과 깨달음을 유튜브 댓글 등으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